안녕하세요. 희망나무 티비 이다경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저희 청운풍수지리학회 학회장님이시자 또 제 스승님이신, 예, 연천 의료원 원장님으로 와 계시거든요. 네, 세 번째 질문은요. 우리 그 뇌질환이라고 하잖아요. 중풍 치매. 네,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듣고 우리가 예방법, 그 다음에 자연치유법이 어떤 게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 번째 시간에는 뇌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디멘시아 치매. 이 치매요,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왜? 칠십이 넘어가면 뇌세포가 막 죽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치매가 옵니다. 혹시 지금 사십인데 친구, 아, 얼굴 생각하는데 이름이 생각 안 나시는 분, 당연히 전화번호는 생각은 안 나실 거고, 그런데 혹시나 그런 적이 있습니까? 핸드폰 여기다 들고 찾으신 분이 있으면 그게 바로 치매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십이 넘어가면 예외가 없이 다 치매로 갑니다. 정말 치매 당사자는 모르지만 그 주변 식구는 고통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러한 치매, 혈관성으로 오든 어찌됐든 간에 오든 치매는 다 옵니다. 그렇다 보면 치매는 막을 수는 없어요. 다만 치매를 막기 위해서 여러분이 오른손 왼손 쓰는 거, 이거 손 자주 쓰셔야 돼요. 자주. 그래서 한번 이거 한번 해볼게요. 하나 접어놓고, 자, 따라해보세요. 하나를 접으세요. 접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렇게 할 수만 있으면 치매 운동이 된 겁니다. 자, 치매는 어쩔 수 없다 치지만 제일 중요한 거, 중풍. 거울을 두 개를 갖다 놓으세요. 거울을 두 개를 갖다 놔서 큰 거울 앞에 여러분이 서세요. 그리고 작은 거울로 뒤에 대해서 보셔가지고 자기 얼굴에 입술 길이를 보세요. 요 길이. 잘 보세요. 요 입술 길이가 한쪽이 짧다, 한쪽이 짧고 한쪽이 길다 라고 하는 것은 한쪽이 신경이 약해졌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눈썹 위치가 다르다든가, 입술 길이가 다르다든가, 아니면 입이 삐뚤어져 있다든가, 요런 경우가 오는 것이 바로 신경의 반쪽이 약해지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오른손을 우리는 많이 쓰기 때문에, 유교 때문에 왼쪽 뇌가, 왼쪽 뇌가 주로 작용을 합니다. 남, 좌, 여, 우라고 그래요. 남자는 왼쪽, 여자는 오른쪽에 이러한 풍이 오면 그래도 고쳐요.
그런데 이것이 거꾸로 오는 경우는 참 고치기가 힘들어요. 다시 정리를 할게요. 얼굴이 좀 삐뚤어졌다? 그런 사람들, 풍기가 오시는 분들을 제일 중요한 거, 그런 분들은 특별하게 배 나오는 걸 조심하셔야 돼요. 아랫배가 나오기 시작하면, 우배는 많이 먹어서 나올 수 있어요. 아랫배는 한 번 나오면 절대 안 들어갑니다. 여자분들 옷 입고 몸매 맵시 안 좋다는 거 아랫배입니다. 이런 것이 배가 나오기 시작하면 반드시 풍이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이 특히 풍만큼은, 풍만큼은 미리 준비를 하시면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중풍 여러분 막으실 수 있어요. 뭐냐? 아까 말씀드렸죠? 치매는 운동을 하고 이 손, 발 움직이는 거 하시고, 오죽하면 십 원짜리 화투를 쳐서 계산하는 거를 또 하라고 하잖아요. 아니면 여러분 컴퓨터 마우스를 오늘 당장 바꿔서 왼쪽으로 하십시오. 마우스를 왼손을 좀 사용하시고, 이 중풍은 자기가 얼굴이 조금 틀어져 있을 때는 반드시 배 나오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죠? 그렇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걷기, 운동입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치료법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자연치유 시리즈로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 밴드, 카톡방, 여러분들의 모임방에 같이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